안녕하세요. <laughs> 이야, 와, 한 번에 세 편이라니. 똑같은 날, 똑같은 시간은 아닌데. 어쨌든 아까는 슬라임 하는 걸 찍었잖아. 오늘은 새 친구가 놀러 왔어요. 자, 첫 번째 나나나나나. 두 번째 친구 나나나나나. 세 번째 친구 나나나나나. 오늘은 요 세 통을 다 먹기. 와. 그래서 제가 한 끼 먹었어요, 오늘. 먼저 이거 물은 딱 아직 따놓은 게 아닌데 아, 여러분 제가 이거 다 따고 할게요. 여러분 어느새 다 땄습니다. 여러분 저 따느라 보이나? 이거 까졌는데 보이나? 안 보일 수도 있겠구나. 어쨌든 까졌어요. 자, 이거 물은 조금씩 먹을 거니까 오늘은 요 두 통을 먹고 이게 약간 미지근할 때 있잖아요. 목이 뻑뻑할 때 그때 먹을 거예요. 이거는. 좀 옆으로 가고. 제가 이걸 이렇게 하고 먹을 때 뭐랄까 그때 한 10번 넘거든요? 10번 오늘도 아니 50번은 넘거든요? 근데 오늘은 50번 안 넘게 할 거야. 벌써 3번 먹었어요. 역시 물이 좀. 근데 어차피 이거 남겨도 다 먹어야 돼요, 이따. 이것만 먹어도 배부른데? 어쩌지? 한 입 더.
걸려. 추워. 에어컨 틀어놨는데. 좀 미지근하게 해서 먹을 걸. 하나, 둘, 셋, 손가락. 아, 너무 속쓰려. 여러분, 저 못 먹겠어요. 유유. 아, 여러분, 그리고 만약에 제가 이거 두 통을 다 먹으면 몸무게 공개를 하겠습니다. 요즘에 살이 너무 많이 쪘어, 근데. 오늘 먹겠습니다. 깨깨. 여러분, 멈추고 이거 다 먹을게요. 여러분, 어느새 다 먹었어요. 여러분 봐봐요. 다 먹었죠? 이렇게. 아, 물도 다 먹을까요? 그래, 제 몸무게를 궁금하신 분이 많으니까. 그리고 아까 슬라임 했던 게 프렌치 파이. 이거는 조금 남아서 이쪽에다 놓고 아이는 여기다 놓습니다. 좀 빛 반사가 되네, 여기는. 응? 응? 여기 슬라임이 보여. 그래서 이렇게 할 땐 여기서 해야겠다. 알아. 에이. 음. 얼마 안 남았는데. 마지막 두 입으로 끝나겠습니다. 오늘은 7분 안 찍을 거예요. 벌써 6분을 했는데. 응?
어머, 마지막 한 먹었 또는 세통 완료. 아, 맞다. 몸무게 공개 안 됐죠. 갑시다. 렛츠. 응? 못 떨어져. 아. 어. 배 터질 것 같아. 자, 먼저 제가 하겠습니다. 많이 쪘네. 여러분 봐보세요. 응, 다시, 다시. 응? 왜 안 되지? 보세요. 많이 쪘죠. 여러분 안녕.